이 세상은 썩었다. 요즘 들어 더 급격하게 썩어가는 것 같다. 돈은 떨어져 가는데 알바자리 하나 구하는 것도 어렵다. 편의점에서 식량 수급을 마치며 나오는데 유리창에 알바 공고가 붙어 있었다. 곧바로 사장님에게 알바 지원을 했더니 나보고 몇 개 국어나 할 줄 아냐고 물었다. 그래서 자신있게 이 개 국어 한다고 말했다. 한국어랑 토끼어. 솔직히 토끼어는 소리를 내며 소통하는 게 아니라 마음과 마음으로 이어진, 뭐 말하자면 눈치의 언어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차원적인 언어다. 웬만한 인간들은 평생 수련해도 토끼 앞니만큼의 눈치도 못 가진다. 아무래도 우리는 목숨 걸고 하는 거니까. 그러나 편의점 점장은 그런 토끼어의 가치를 전혀 모르는 듯했다. 기분 나쁘게 손을 휘휘 젓고 한숨을 푹푹 쉬면서 그만 가보라고 하는 게 아닌가? 얼마나 잘난 알바생 뽑나 두고 보자. 속으로 생각하면서 앞니를 부득부득 깔며 편의점을 나왔다. 그리고 며칠 뒤 처음 보는 얼굴이 계산대 앞에 서 있길래 바로 쳐들어가서 물었다. 몇 개 국어 하냐? 삼 개 국어 안 된다. 한국어, 영어, 중국어. 아주 알짜배기만 배웠다. 삼 개 국어 하는 능력자가 최저시급 알바하는 사회. 다른 의미로 상향 평준화다. 집에서는 이러고 있지 말고 공무원 시험 준비나 하랜다. 편의점 알바도 광탈한 내가 어떻게 공무원 시험에 붙겠는가. 아마 부모님께선 앞집 살던 릴라가 이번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다는 소리를 들으신 듯하다. 걔는 무슨 연극영화과 졸업해서 직업상담직 공무원 시험을 봤는지 모르겠다. 뭐 상담 오는 사람들한테 예술은 하지 마세요. 특히 영화는. 같은 말이라도 할 생각인 건가? 안 그래도 릴라한테 합격했다는 연락받고 배 아파서 삼 일을 앓았다. 옛말에 남 잘 되는 꼴 보면 배가 아프다고 하더니 정말로 식은땀도 계속 나고 화장실에서 나오지도 못할 정도로 배가 아팠다. 그날 상온에 좀 오래 보관하던 빵을 먹긴 했는데 그것 때문은 아닐 거다. 원래 빵은 곰팡이 피기 전까지 먹어도 되는 거잖아. 어차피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부자 되는 시대는 끝났어. 나는 공무원 월급으로 만족할 수 있는 토끼가 아니다. 내 야망은 그것보다 더 거대하다. 작은 토끼로 태어났지만 꿈은 크게 가져야 하지 않겠는가? 부동산은 어차피 건드리지도 못하니까 나는 주식으로 간다. 이미 선임자들의 이야기는 잔뜩 들었다. 이제 남은 건 실전뿐이다.
좋아. 계좌 개설은 이미 해놨고 제일 먼저 급상승주로 간다. 자고로 주식은 날뛰는 호랑이 등에 거침없이 올라타야 한다고 했다. 홀딩스? 홀딩스가 뭐야? 뭘 홀딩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중요한 건 홀딩스가 아니야. 아직 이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 올라타려면 지금이다. 샀다! 샀다 샀어! 내 첫 주식! 대박. 대박 대박. 아, 대박. 지금 나 바로, 지금 나 바로 만 원 번 거야? 나 지금 일 분 만에 컵라면 한 박스 번 거 맞지? 대박. 대박 세상에. 치킨값 벌었다! 지금 나 십 분도 안 돼서 치킨값 번 거 맞지? 나가서 알바 두 시간 해야 벌 돈을 내가 지금 십 분 만에 번 거야? 하씨, 이래서 다들 주식 주식 하는구나. 아, 내가 왜 이걸 진작 안 했지? 아, 이 멍청한 토끼야. 이걸 알았으면 편의점 알바 면접 안 봤지. 아, 이럴 때가 아니야. 가만히 있을 수 없어. 시간이 돈이다. 돈이야, 돈. 오만 원, 두 시간 주식해서 오만 원이면, 아, 이거 시급보다 훨 낫잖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시드머니가 적으니까 벌어도 번 것 같지가 않네. 아, 어쩔 수 없지. 이렇게 해서 하나씩 모으는 거지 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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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불로소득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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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맞다. 주토방에 후기 올려야지. 레버리지? 레버리지?